두 번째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봉합된 수술 상처입니다. 봉합 상처는 수술병원에서 드레싱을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피부 조직 검사처럼 상처가 작거나 출장 등으로 병원 방문이 어려운 경우에 자가 드레싱을 해야 될 경우들이 있죠. 봉합 상처가 잘 붙으려면 초기에는 오히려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 당일 병원에서 거즈와 방수 테이프로 드레싱한 상태로 퇴원하는데, 집에서는 드레싱 밴드가 떨어지거나 샤워 중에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특히 주의해 주십시오. 꼬맨 다음 날부터 매일 드레싱을 해주게 되는데요. 타이밍은 샤워 후가 적당합니다. 기존 드레싱을 떼고 실밥 주위를 생리식염수로 깨끗한 거즈에 묻혀서 부드럽게 닦아주십시오. 처방받은 연고가 있다면 그 위에 바르고 마른 거즈 위에 방수 테이프나 롤 반창고를 붙여서 마무리합니다. 상처가 작다면 이런 일체형 방수밴드나 멸균 반창고도 좋겠죠. 방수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봉합 상처에 항생제 연고를 꼭 발라야 하느냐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깨끗한 봉합 상처에는 감염 예방 효과가 크지 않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하지만 연고를 바르면 드레싱 제제와 수술 부위가 달라붙어서 뗄 때 수술 부위가 손상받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죠. 병원에서 실밥 제거 후에도 봉합 부위는 계속 리모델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때 마데카솔이나 노스카나겔을 발라서 흉터를 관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가 드레싱 중에 수술 부위에 통증이 증가하고 발열이 발생하거나 붉은 기운 그리고 고름과 같은 감염 징후가 있다면 즉시 병원에 방문하셔야 됩니다.